2부를 다시 시작합니다. 아, 이걸 빼야 되는구나. 그래도 뭐 이거 좀 바꾼 게 보기는 편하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화면이 예전보다 이뻐진 것 같아요. 잠시만 나스닥 좀 보고 갈게요. 이때 팔았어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제 다시 2부 시작할게요. 2부에서는 스포티파이, 알리바바, 암젠, 쉘, AI, 퀄컴, MS 이런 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그럼 일단 스포티파이 얘기를 먼저 해보죠. 뭐 별 얘기는 없어요. 그냥 스포티파이 전망이 안 좋아졌다. 뭐 그 정도. 스포티파이가 원래 되게 엔드 컨텐츠다 뭐 이런 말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스포티파이가 어디에 이제 본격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사람이 일로 몰리고 하면은 이제 다른 음원 사이트라던가 뭐 이런 쪽에 좀 타격이 많이 있을 것이다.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는데 일단 매출은 잘 나왔어요. 매출 우수. 엄청나게 잘 나왔어요. 지금 구독 서비스가 1억 명이 넘었어요. 1억 5천, 1억 6천인가? 1.6억이라고 할게요. 1.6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24% 정도 상승을 했고, 매출이, 아니 매출이란다. 구독자, 유료 구독자 이만큼이나 상승을 했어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그리고 얘네가 유료 구독 말고 그냥 일반 사용자까지 3억인가? 그 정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 지금 이만큼 늘어나서. 그러면서 이제 코로나 때 집에서 뭐 이제 노래 듣고 뭐 이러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때 막 엄청나게 많이 늘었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얘네가 코로나 테마주라는 거예요. 지금 이제 아직 그 4차 유행이 안 나왔잖아요. 그리고 4차 유행이 없어서 불확실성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음원 수익이 지속 가능하냐, 성장이 계속 가능하냐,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출 잘 나왔고 구독자 많이 늘었는데 평가는 좋지 않아요. 현재 음악 스트리밍 자체는 굉장히 좋아. 근데 니네가 더 성장할 수 있느냐? 그건 퀘스천이다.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니까 저도 여기를 좀 보고는 있는데 제가 이런 컨텐츠 관련해서는 잘 모르겠어요. 안 쓰니까. 혹시 스포티파이 구독하고 계신 분 있나요? 아니면 쓰고 계시는 분이나 내용 뭐 알고 있는 분 있으면 그 자료 공유 그쪽에다가 넣어주세요. 이거는 좀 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스포티파이 주가를 한번 보고 갈까요? 아니, 왜 검색이 안 되니? 스팟. 아, 처음 봤어요. 잠시만요. 지금 검색 중이에요.
아이고, 느리다. 지금 다 뭐 울고 있네요. 지금 개장 전에 -6%를 했어요. 실적 매우 좋음. 하지만 -6%. 아, 뭐 대충 이런 상황이네요. 역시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지속 가능한 거냐 그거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얘네가 굉장히 뜨고 있는 그런 업체인데 지금 뭐 작년 고점? 작년 고점 뚫어버렸네요. 작년 고점 뚫고 올해 최고점 찍었다가 이게 딱 코로나로 떡상했던 그 나스닥 모습이랑 똑같죠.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근데 이게 꼭 여기서 다시 떨어진다 그런 보장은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유료 구독자가 1억이 넘어요. 1억 5천, 1억 6천. 어마어마하게 많이 늘었거든요. 그럼 20% 이상 늘어났다는 건데 월가에서 그러면 한 300불까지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조정을. 이게 300불이 되면 지금 여기까지 떨어졌다는 건데 40불 아니다. 6%니까 이쯤 떨어졌겠구나. 그럼 이게 여기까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요 박스 선에 갇힐 것 같아요. 뭐 가치적으로도 그렇고 저도 비전이 지금 분석이랑 많이 다르진 않아요. 지속 가능한 성장은 아니다. 비슷한 걸로 씨젠 같은 게 있죠. 근데 물론 이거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씨젠과는 많이 달라요. 일단 이런 구독 서비스는 뭔가 한번 시작해봤으면 잘 떨어지진 않기 때문에 OOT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게 10억 명까지 간다 이런 비전은 잘 모르겠네요. 조금 애매하니까 지금 당장은 조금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300 이하 관심. 대충 이렇게 메모를 해둘게요. 저도 이거 스크리닝 하면서 같이 하는 거라서 제 머릿속으로 하는 거를 같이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거고. 저는 스포티파이를 쓰기는 해요. 그냥 음악 같은 거 가끔 들을 때 이제 국내에 들어온다 뭐 이런 말이 있어서 관련된 서비스들이 많이 타격받을 거다 뭐 그런 말 하고 있죠. 빼야 되나? 어쨌든 스포티파이는 그렇습니다. 지속 가능하냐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알리바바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알리바바는 당연히 예상치 상회를 했어요. 그리고 얘네가 마윈 때문에 <laughs> 잭형 때문에 주식이 많이 하락했죠. 그리고서 최근에 채권 판매를 발표를 했어요. 매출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늘었어요. 한 40%? 추정치보다 훨씬 많이 늘었고, 그리고 얘네도 clouding computing을 하거든요. 클라우드를 하는데 클라우드가 엄청 많이 늘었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가 나쁘진 않다. 근데 하지만 저는 투자하지 않을 거다. 매출 떡상, 클라우드 떡상. 하지만 핑핑이 때문에 안산. 이게 제 요약입니다. 핑핑이 때문에 도저히 못 사겠어요. 무서워서. 저는 골로 간 걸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너무 무서워요. 살 수가 없어. 이게 Alt tab으로 하면은 차트가 안 먹나?
잠시만요. 나스닥 가격 움직이고 있는 건가? 이걸 좀 치워놔야 되나? 그러네. 얘를 띄워놔야 이게 보이는구나. 이거를 이쪽에다 놔야 돼. 핑핑이는 진짜 무서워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하고 있습니다. 자, 알리바바는 대충 그렇고, 또 뭐랄까, 암젠. 암젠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안 좋게 나왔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현재는 좋지 않다. 대충 예상한 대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건 리포트 같은 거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아니면 예상치와 비슷, 좀 별로. 근데 제가 제약. 그래서 저는 이거 매수할 거예요. 매수하고 있고 꾸준히 매수할 거고, 제가 지금 계속 모아갈 거는 구글, 암젠 은 항상 가져가야 한다고 보시면 돼요. 구글, 암젠, 쉘 이거 세 개가 제 3대장 포트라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에 마파? 마파는 근데 좀 작아가지고 그 정도는 안 되고, 쉘을 3부로 빼야 되나? 쉘이랑 이거를 3부로 빼겠습니다. <laughs> 1-3 웰컴. 항상 상황은 바뀌는 거죠. 얘기하다 보니까 좀 길어져서 그냥 언급만 하고 넘어갈 줄 알았는데, 자, 그러면은 2부를 종료하고.